이번 동작은 스텝박스 제자리 걷기를 해보겠습니다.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어렵지 않죠? 같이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이 동작은 스텝박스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동작으로 전신과 하체를 단련하는데 좋은 운동이니 꼭 해보세요. 아시겠죠? 그만. 이번 동작은 무릎 차올리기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어렵지 않으시죠? 자, 모두 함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 자, 이 동작은 무릎 차올리기 동작으로 계단 위에 다리를 얹고 팔과 척추, 복근을 이용한 운동입니다. 코어 운동이니까 집에서 꼭 해보세요. 아시겠죠? 그만. 네, 이번 동작은 사이드 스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올라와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어렵지 않으시죠? 자, 모두 함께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이 동작은 사이드 스텝으로 무릎을 한, 이제 땅바닥에 짚은 발을 차올리는 느낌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때 무릎이 너무 나가서 다치지 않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그만. 이번 동작은 사이드 기본 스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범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어렵지 않죠? 자, 모두 함께 천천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주의점은 사이드 스텝 발 올릴 때 발을 터뜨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만. 이번 동작은 한 발 슈퍼맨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어렵지 않죠? 자, 모두 함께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 동작은 한 발로 몸을 지탱하기 때문에 균형을 키워주는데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발과 한, 한쪽 다리와 배, 허리에 힘을 꽉 주세요. 아시겠죠? 그만. 이번 동작은 조금 어려운 동작을 해볼게요. 비틀어 걷기 동작입니다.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쉬우면서도 어렵죠? 자, 모두 함께 같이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주의점은 고개가 뭐, 다리를 따라가지 말고 고개는 반드시 앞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 머리가 다리를 따라가면 어지러워서 균형을 잃고 쓰러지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꼭 고개를 앞으로 보고 실시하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그만.